저는 지금 토종 벌통 앞에 와 있습니다. 여기 와 봤는데 아주 기이한 현상이 있습니다. 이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벌통, 이게 문이지 않습니까? 소문 앞에 이렇게 벌들이 뭉쳐 있습니다. 꼭 쇠똥구리가 그 쇠똥을 뭉쳐놓은 것처럼 이렇게 벌들이 뭉쳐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저도 궁금합니다. 한번 이것을 보겠습니다. 이 안에 뭐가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꿀벌들이 지금 똘똘 뭉쳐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이게 파리채 손자락으로 이렇게 뒤집어 보겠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이 말벌이 있습니다. 와, 말벌. 이거 말벌이 죽었습니다. 죽은 말벌입니다. 이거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보니까 죽은 말벌을 지금 이게 공격하고 있는 겁니다. 말벌이 토종벌을 공격하면은 토종벌들이 이렇게 단결해 가지고 때로 달려들어 가지고 이 벌을 에워싸 가지고 열로서 이 벌을 죽이는 겁니다. 침이라든가 이빨 이런 걸로서는 도저히 이 말벌을 죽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게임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때로 달려들어 가지고 이렇게 감싸서 열로서 말벌을 죽입니다. 그 죽이는 과정에 이 말벌한테 물려서 죽은 이렇게 벌들이 있습니다. 자, 목숨을 걸고 자기 영역을 지킨 훌륭한 병사들입니다. 병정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벌들이 공격이 오면은 이렇게 때로 달려들어 가지고 이 말벌을 죽이는 겁니다. 얼마나 용감하고 희생정신이 강합니까? 죽음을 무릅쓰고 이렇게 자기 영역을 지킨 벌들, 희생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희생을 줄이기 위해서 사람이 말벌들을 잡아줘야 되는데 이게 잡아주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말벌을 유인하는 것도 해봤는데 그것도 효과 일부는 있지만은 완전히 막을 수는 없고 또 잡아주지만은 그것도 완벽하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희생을 무릅쓰고 이렇게 말벌들이 공격했을 때 벌들 희생을 무릅쓰고 꿀벌들이 공격을 해서 이 말벌들을 잡아 죽이는 이런, 그래서 자기 영역을 지키는 이런 아주 헌신적이고 희생적인 모습을 오늘 보았습니다. 저도 얘기만 들었는데 이렇게 현장에서 이렇게 보기는 처음입니다. 아주 놀라운 이들의 희생정신에 박수를 보냅니다. 아, 벌들, 네 고생했어. 야, 많이 희생당했지. 와, 여기 희생당한 우리 꿀벌들입니다. 안타깝습니다. 잘 지켜줘야 될 텐데. 자, 못 지켜줘서 미안해. 그렇지만 너희들의 그 희생정신은 높이 치하하고 또 후손들이 잘 번창해서 그 대를 잘 이어나갈 거야. 오늘은 이 말벌을 공격해서 말벌을 잡아 죽이는, 침범하는 말벌을 방어하는 우리 토종벌들의 그런 고귀한 희생정신과 단결력을 보았습니다. 아주 오늘은 기분 좋은 날입니다.